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건축 전공한 학생들이 유학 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한 대표는 유학을 가겠다 그러면 뭐 때문에 가는 것 같아요?
학교 이름이겠죠. 학벌이겠죠. 학벌.
솔직히 말하면 그게 제일 크죠.
네. <laughs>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미국을 좋아하는 측면도 있고 별로 안 좋아하는 측면도 있고 한데 정말 대단하게 보는 게 딱 하나입니다. 이 프론티어 정신이에요.
어, 음,
미국은 개척자의 정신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 정신 하나만큼은 늘 부러워요.
음,
그러니까 프론티어 정신을 받아들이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했을 때 그거를 일단 사람들이 들어주고 인정을 하고 가요.
음.
그리고 실패를 해도 또 용서가 돼요. 관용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하면 제일 부러운 게 이 개척자 정신.
야,
그거를 사회적으로 수용한다는 거. 그것 때문에 발전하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을 선택하신 거네요.
아니요. 학벌 때문에 선택했는데
아, <laughs> 그것 때문에 선택은 그렇게 했지만 가서 보니 그랬다.
가서 보니까 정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졸업 후가 문제인 게 취업이 되더라도 비자를 지금 쿼터로 해서 제한해서 주다 보니까 네, 예.
음. 거기 약간 랜덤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걸 추첨 돌려서 뭐 분야별로 그런 것도 아니고 전체 취업 비자 신청자를 돌려서 제가 알기로는 경쟁률이 한 6대1 정도로 언뜻 듣기는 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 한정적이면 안 될 것 같아요. 건축가도 여러 종류의 건축가가 있다는 거.
그 스펙트럼이 그만큼 넓다는 거죠.
예. 넓다는 거죠, 스펙트럼이.
음,
한국이 인구가 한 5천만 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주가 인구가 한 3,500만 되는데 저희 나라가 지금 5년제 건축학과 숫자가 80개가 넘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캘리포니아 주가 인구가 한 1,000만 원 적긴 하지만 5년제 건축학과가 8개 있어요.
음.
10배가 차이가 나요.
진짜.
미국에서 약간 커리어를 쌓고 오는 게 여기서 그게 좀 자연스럽게 더 잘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정말 각자한테 달린 건데 일단은 가만히 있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음.
움직여라 계속.
건축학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나 서비스, 상품 등을 디지트TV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할 기회를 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유튜브 정보란 링크로 간단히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건축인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라면 주제와 형식의 제한 없이 모두 가능합니다. 1편에 이어서 이번에 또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교수님을 다시 모셨고요. 사실 1편을 보고 이 영상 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는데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수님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익대학교 건축도시대학 건축학과의 송규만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수업을 제가 여러 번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팬이기도 하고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이기도 합니다. 일단 미래 건축하고 미래 모빌리티에 대해서 1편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번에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건축 유학 관련된 내용이에요. 제목이 건축 유학 꼭 가야 할까예요. 건축학과를 나온 친구들이 유학 가는 경우가 특히 우리 홍대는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 궁금한 게 저기 갔다 와서 어떤 메리트가 있을까? 미국에 어디를 간다, 유럽에 어디를 간다 정하는 기준은 뭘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있었거든요. 물론 저는 학사밖에 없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미국 그 유학에 대한 그 상황이 급변하는 바람에 예, 굉장히 비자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유학 갔을 당시랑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죠.
사실은 유학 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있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실 좋은 미국 대학을 가보고 싶은 그냥 막연한 환상도 있었고요. 미국 같은 좀 그런 저 때만 해도 선진국이었죠.
지금도 선진국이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미국 가보면 사실 한국이 더 좋은 게 더 많아요. 근데 <laughs> 그 당시만 해도 새로운 데 가서 살아보고 싶은 것도 있었고 다양한 이유 때문에 이제 가게 된 건데, 문제는 저희 때는 이제 졸업하면 취업 걱정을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음,
특히 건축학과 같은 경우에는 건축은 아무래도 기술적인 측면도 있고 눈에 보이는 포트폴리오가 나오다 보니까 외국 유학생들이 대부분 취업이 됐죠.
네.
근데 요즘은 취업이 아무리 돼도 비자가 안 나오니까 졸업을 하고도 취업을 못하고 돌아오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꼭 유학이 답이냐?
어, 음.
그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건축 전공한 학생들이 유학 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한 대표는 유학을 가겠다 그러면 뭐 때문에 가는 것 같아요?
학교 이름이겠죠. 학벌이겠죠, 학벌.
솔직히 말하면 그게 제일 크죠.
네. <laughs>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가서 가장 많이 배웠다고 하는 점은 좀 시야가 더 확장이 됐다. 저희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건축학과 교육과정이 조금 천편일률적이다.
음,
특히 학부랑 또 대학원 교육이 다르긴 하죠, 물론.
네.
다르긴 하니까 딱 그렇게 뭐 단정 짓기는 힘들지만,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학부를 했고 미국에서는 대학원을 했으니까 두 개를 비교하는 건 사실 조금 무리가 있긴 해요.
음,
근데 제가 하여간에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느꼈던 건 건축학과랑 전혀 관련이 없는 것 같은 과목들도 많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런 거에서 제가 굉장히 많은 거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제가 이제 하버드에서 석박사를 할 때 인상적으로 들었던 과목들 중에 Visualizing Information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보의 시각화죠.
예.
네, Visualizing Information. 그러니까 건축학과에 웬 정보 시각화? 그럴 수 있잖아요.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더 그랬죠. 보통 그런 많은 데이터들 갖다 테이블 형식으로 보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시각적인 어떤 graphical한 방식으로 표현해줘서 사람들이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다양한 정보들의 연관성을 그래픽을 통해서 봄으로써 더 decision making에 도움이 되고 하는 정보 시각화하는 배우는 그런 디자인을 배우는 과목이었어요.
음, 정보시각 과정.
근데 그 수업을 듣고 제가 결국에는 나중에 취업도 그쪽 관련으로 취업을 했었거든요.
음,
예, 저한테 큰 영향을 준 과목이죠.
근데 그게 사실 어떤 기반에서 나온 거냐? 디지털 공간도 건축가가 다뤄야 되는 공간.
그렇죠.
그럼 디지털 공간은 뭐냐? 주체가 정보잖아요.
음,
물리적인 환경에서 사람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건축가의 사명이라 그러면, 그럼 디지털 공간에서는 건축가가 뭐를 할 수 있느냐?
음,
그게 정보 시각화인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그것도 건축가의 영역인데, 만약에 그 당시에 제가 다녔던 25년 전에 한국에서 건축 학교에서 제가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과에 정보 시각화라는 과목이 생겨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받아들여졌을까?
지금도 없죠.
지금도 없죠.
<laughs>
지금도 없죠. 그리고 하면 항의도 많이 들어올 수 있고요.
그렇죠. 예.
학생들한테 항의도 들어올 수 있어요. 왜 건축학과에 건축 교육을 제대로 해주시지?
그렇죠. 음, 음.
왜 이게 시각 디자인학과도 아닌데. 근데 하버드엔 있었거든요.
참 미국의 그런 다양성이랄까요? 편견 없는 그런 게 좀 부러워요.
그게 그 미국이란 나라의 원동력인 것 같고요.
맞아요.
저는 미국을 좋아하는 측면도 있고 별로 안 좋아하는 측면도 있고 한데, 정말 대단하게 보는 게 딱 하나입니다. 이 프론티어 정신이에요. 미국은.
어, 음,
미국은 개척자의 정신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 정신 하나만큼은 늘 부러워요.
음,
그러니까 프론티어 정신을 받아들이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했을 때 그거를 일단 사람들이 들어주고 인정을 하고 가요.
음.
그리고 실패를 해도 또 용서가 돼요. 관용성이 있어요. 근데 한국은 뭐 한 대표도 지금 사업을 하지만 특히 그런 새로운 프로젝트 같은 거나 새로운 걸 제안하면 처음 물어보는 문제, 물어보는 게 이거 전에 했던 사례 있나요?
전에 했던 사례. <laughs> 맞아.
그죠? 근데 미국은 오히려 반대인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어? 처음 보는 거야. 야, 이거 흥미롭네? 이런 측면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제 느낌엔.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음,
그래서 저는 미국 하면 제일 부러운 게 이 개척자 정신.
야,
그거를 사회적으로 수용한다는 거. 그것 때문에 발전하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존에서부터 테슬라, 모든 그런 새로운 기업들이 사실 다 미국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음.
한국에서 안 나오잖아요. 그게. 한국은 따라가죠. 전 그게 딱 그 정신 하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미국을 선택하신 거네요?
아니요. 학벌 때문에 선택했는데
아, <laughs> 그것 때문에 선택은 그렇게 했지만 가서 보니 그랬다.
가서 보니까 정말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환경도 있고, 제가 건축 설계를 굉장히 한번 극단적인 설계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
어떤 건물을 했냐면요. 요즘 그 뉴욕에 있는 핀셋 같이 생긴 이런 얇은 건물 하나 섰어요. 예, 굉장히 비싼 컨도미니엄인데, 예.
오피스. 아, 뭔지 알아요. 봤어요.
제가 거의 유사한 건물을 설계했거든요. 그때 critic들이 와서 되게 안 좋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말이 되냐?
어,
이 도시 context에 한 층에 한 유닛밖에 없고 막 그런 건물을 제가 한번 설계를 했는데 굉장히 네거티브한 분들이 많았는데, 그때 제 스튜디오 담당 교수님이 토마스 파이퍼라는 지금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죠, 미국에.
예, 예.
토마스 파이퍼 선생님이었어요.
네.
그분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분이 디펜스를 다 해주셨는데, 또 그분이 지도 교수님이니까 성적은 잘 나왔지. 근데 그런 극단적인 걸 해도 디베이트가 이루어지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만약에 제가 학생 입장에서 한국에 있는 건축 학교에서 그런 설계를 했을 때 critic들이 그걸 좋아할 사람 몇 명이나 될까? 그런 지역 context를 무시한 건물들을 했을 때 몇 명이나 받아들여?
음,
저는 거의 힘들다고 봐요.
음,
근데 실제로 이제 와서 보니까 뉴욕에 쓴 거야. 그게 정말 거의 비슷해요. 제가 설계한 건물.
음, 와,
그래서 아, 내가 틀리지 않았구나. 이럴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음,
하여간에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 유럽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도 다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음.
근데 제가 배웠던 유펜이나 이제 하버드 같은 경우에서는 그런 어떤 새로운 것들을 접하고 또 어떤 편견이 없고 바운더리가 없이 굉장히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측면에서 되게 좋았고요. 그 한두 과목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아, 그렇게까지.
예. 예. 제 인생을, 제 방향을 완전히 바꿨던 과목들이 한 두세 개 됩니다.
근데 교수님 같은 경우는 미국 유펜이나 하버드에 연고가 있어서 가셨던 건가요?
아니요, 전혀 없죠.
어떻게 근데
그냥 가고 싶었던 학교들이니까 지원을 한 거고, 지원해서 이제 된 데를 간 거고, 그런 거죠.
되게 근데 생활 자체가 좀 생활비도 되게 많이 들 거고 학비도 많이 들 거고 그런 거 다 감안하고 가신 거예요?
예, 예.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이제 학생일 때는 부모님이 그래도 예, 그 정도를 서포트 해주실 수 있어서 다행히 이제 했고요.
용기 있게. 아, 그쵸. 음,
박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장학금이 나오니까 석사 때는 돈이 많이 드는데 오히려 박사 과정은 그렇게까지 들지는 않습니다.
음, 음. 해외에서 만약에 취업하고 생활할 때 부모님 서포트이 좀 안 된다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무슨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학생 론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론을 받으시면 되죠.
그런 게 잘 되어 있나요?
네, 잘 되어 있죠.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학생 융자를 통해서 이제 하면 되죠. 근데 그 이자율이 싸진 않아요. 그렇게.
음,
오히려 한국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더 쌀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제가 좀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런 학비라든지 생활비가 좀 많이 들잖아요.
어, 예, 예.
합격을 한 다음에 합격을 먼저 하고 국내의 기업들한테 연락을 여러 번 돌려가지고 서포트를 받는 경우를 제가 봤어요.
음. 아, 그래요?
신기하죠?
보통 건축은 모르겠는데 다른 분야들은 이제 한국에서 어떤 회사에 일정 기간 근무를 하면 유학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 그럴 경우는 이제 회사가 스폰서가 되는 경우도 많죠.
예. 그런 것도 있고요, 물론. 예. 제가 이게 말하면 이제 신뢰가 될까봐 좀 조심스러운데 어떤 K대학교 건축학과 나온 친구가 국내 대기업에 컨택이 돼가지고 아예 학비 안 들고 지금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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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이거 만약에 알려지면은 많은 친구들이 지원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런 기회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다녔을 때랑 지금 학비가 한 3배 정도 올랐어요.
아, 비싸죠.
제가 다녔을 때 1년 tuition이 학교 그 등록금만 2만 4천 불 정도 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한 6만 불 정도 하는 걸로 알거든요.
그렇게 많이 올랐나요?
예, 한 두세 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생활비까지 하면 쉽진 않네요.
생활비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예. 쉽진 않네요.
예, 예. 굉장히 저희 때에 비해서 뭐 너무 많이 비싸져서.
와. 예.
근데 이제 졸업 후가 문제인 게 취업이 되더라도 비자를 지금 쿼터로 해서 제한해서 주다 보니까 네, 예.
음. 거기 약간 랜덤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걸 추첨 돌려서 뭐 분야별로 그런 것도 아니고 전체 취업 비자 신청자를 돌려서 제가 알기로는 경쟁률이 한 6대1 정도로 언뜻 듣기로 듣기는 했거든요.
네. 근데 그 학점이 높아서 잘 되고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틀릴 수도 있지만 그게 약간 유학을 좀 망설이게 하는 요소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미국에서 유학을 해서 그렇게 돈도 많이 쓰고 했는데 그쪽에서 어느 정도 커리어 빌드가 안 되고 그냥 유학만 하고 한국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 실무하는 거에 비해서 당장의 메릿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건축가로 좋은 데들은 아이비리그 대학들이 많죠.
예, 예, 예.
그런데 교육 방향은 건축계의 어떤 리더들을 만드는, 그리고 작가주의적인 건축을 중심에 두고 교육을 시키잖아요.
음,
저희 학교에서 특히 학생들이 생각할 때 학교 교육도 그래요. 설계 스튜디오에서는 굉장히 작가주의적인 작품들의 좋은 성적을 주죠. 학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창의적이거나 새롭거나 뭔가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뭐 렌더링이나 도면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성적을 안 좋게 받죠.
음,
그러면 자기는 건축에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모든 건축가들이 자하 하디드나 프랭크 게리일 필요는 없는 거죠. 이 세상에 있는 건물들의 99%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건물들이죠.
그렇죠. 음,
DDP랑 빌바오 구겐하임으로 덮여 있지 않아요, 세상은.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물을 하는 작가들도 필요하지만 일반적인 건물들, 디자인 정갈하고 그냥 튀지 않는 그냥 그런 건물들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음,
우리가 잘 인식 못하는 건물들도 있죠. 뭐 공장들, 반도체 공장도 있고 자동차 공장도 있고, 그것도 다 건축가가 설계하는 거예요, 어차피.
음, 그럼요. 음, 음,
그러니까 건축 설계라는 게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작가들만이 건축가인 것처럼 교육을 하는데 사실 전혀 그렇지 않은 거고, 건축에는 다양한 마켓이 있는 거죠.
음, 예, 예.
그런 작가적인 건축을 하는 건축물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인 이런 건물들도 필요한 거고, 아파트를 설계하는 건축가도 필요한 거고, 반도체 공장을 전문적으로 설계하는 건축가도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럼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 건축가 그러면은 그런 작가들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런 좀 시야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죠.
그럼요.
예.
음, 음,
그랬을 때 그러면은 유학을 그러면 꼭 가야지 되느냐 모르겠어요. 그거는.
음, 네네네네.
추구하는 바가 다를 수 있는 거죠. 예. 오히려 내가 그런 반도체 공장 같은 거 설계하는 특화가 돼서 그쪽에 전문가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사무설계 같은 데 가야죠. 오히려 유학 가는 것보다 사무설계에서 그런 설계를 많이 해봐야 전문성이 생기지, 아무리 좋은데 유학 가도 반도체 공장 설계하는 거 가르쳐주는 데 없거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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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예, 예. 그건 자기가 추구하는 건축가의 상이 뭐냐에 따라서, 어떤 거냐에 따라서 유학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런 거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건축 유학을 추천하는 경우랑 반대로 아예 굳이 유학이 필요하지 않다고 보는 경우가 있다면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유학이 주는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가적인 건축가를 추구할 때 좀 많이 유용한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좀 그런 건축 쪽의 어떤 top school에 한정된 거고요.
음,
꼭 제가 순위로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미국에도 제가 알기로는 그런 뭐 주립대학들이나 이런 데들은 교육 목표가 좀 달라요.
아,
그런 데들은 오히려 그 주립대학이니까 그 주의 어떤 그 건축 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는 게 더 목표다 보니까 오히려 실무적인 설계를 더 가리키는 학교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음, 어, 음,
그렇다고 그 학교가 그럼 나쁜 학교냐? 그건 아니죠. 오히려 그쪽이 더 취업이 더 쉬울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 한정적이면 안 될 것 같아요. 건축가도 여러 종류의 건축가가 있다는 거. 예.
스펙트럼이 그만큼 넓다는 거죠.
넓다는 거죠, 스펙트럼이.
음,
예를 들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하디드나 프랭크 게리 같은 작가들도 있지만 SOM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 KPF 같이 굉장히 그냥 기능적이고 디자인도 물론 무난하지만 그런 기능적인 건물들 하는 데도 있고 오히려 우리가 모르는 그런 특수 분야의 건물을 설계하는 설계사들도 있거든요.
예, 그런 펌도 있죠. 음, 음,
그러니까 건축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는 거를 꼭 학생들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뭔가 한 줄로 정리하기 어렵네요, 그러면.
자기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잡지나 무슨 이런 것만 많이 맨날 보다 보니까 그런 데 나오는 작가들만 접하게 되니까 그게 건축가의 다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유학이 저희한테 주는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해외에서 공부를 하게 되고 다양한 국가에서 온 또 동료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하다 보니까 외국이 생활이나 외국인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약간 글로벌 인재로서의 발판이다.
예, 그리고 아까도 그런 얘기 우리가 잠깐 했었지만 한국은 굉장히 지금 건축가 숫자가 너무 많거든요.
음, 네네.
너무 많고 그걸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한국이 인구가 한 5천만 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주가 저희 지금 남한보다 더 사이즈가 땅 크고 인구가 한 3,500만 되는데 저희 나라가 지금 5년제 건축학과 숫자가 80개가 넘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캘리포니아 주가 인구가 한 1,000만 원 적긴 하지만 5년제 건축학과가 8개 있어요.
음,
10배가 차이가 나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지금 대한민국 내에서의 건축계의 경쟁이 너무 과열화돼 있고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옛날하고 다르잖아요.
음, 음,
우리 한 대표도 알지만 친구들도 아마 해외 가서 활동하는 친구들이 꽤 될 거예요.
그럼요.
근데 이제 여기서만 계속 하다가 갑자기 나가는 건 사실 조금 힘들죠. 언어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네트워크도 없고 뭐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일단.
쉽지 않죠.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런 측면에서 다양한 국가의 친구들, 다음에 그런 새로운 환경 이런 데 적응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딴 데 가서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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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않게,
언어적인 측면도 그렇지만 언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신감인 것 같아요.
자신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공부를 했건 뭐 유럽에서 했건 제가 거기서 한 3, 4년을 있었다 그러면 제가 싱가포르 가서 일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두려움이 별로 없거든요.
그쵸.
근데 한국에만 있다가 갑자기 싱가포르 가기엔 조금 여러 가지로 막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그 유학일 수도 있고 뭐 미국에서 일을 할 수도 있고 꼭 그게 미국이 아니라 해외 그런 측면에서 그런 걸 훈련하는 기간으로 되게 중요한 측면이고 지금 한국의 어떤 지금 건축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저는 많이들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음, 훈련, 그쵸, 그쵸. 음, 음,
특히 요즘 한국 건축가들에 대한 위상이 예전하고는 달리 굉장히 높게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은 글쎄요, 뭐 지금 인구도 계속 줄고 있고 앞으로 이제 성장이 얼마나 잘 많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동남아라든가 중동이라든가 이런 데는 지금 건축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급변하고 많이 발전하는 국가들이 꽤 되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런 국가에 가서 경험을 쌓고 하는 거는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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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 좋습니다.
음.
그럼 교수님께서 보셨던 학생들 중에서 유학을 다녀와서 특별히 긍정적으로 달라졌던 학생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혹시 있었을까요?
아, 공통적인 특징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laughs> 잘 좋게 바뀐 경우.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본 경우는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하기보다는 미국에서 약간 커리어를 쌓고 오는 게 여기서 그게 좀 자연스럽게 더 잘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커리어 없이 유학만 하고 돌아온 경우가 조금 포지셔닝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제가 만약에 전 유학을 갔다 오지 않았지만 유학을 갔다 왔다면 한국에 그냥 들어왔지 싶은데요.
네. 근데 건축 설계 쪽으로 한정지어서 얘기를 하면 예를 들어 두 명이 있는데 A라는 사람은 졸업을 하고 여기에 설계사무소에 취업을 했어요.
또 나가보면 또 생각이 달라질까요, 제가? 예. 네. 네네.
바로.
네.
그래서 3년 동안 열심히 이제 실무를 쌓았고 한 명은 뭐 2년에서 3년 유학을 하고 돌아왔어요.
예.
그랬을 경우에 A라는 사람은 이미 2, 3년을 실무를 했기 때문에 팀장까지는 아닐 수도 있고 좀 작은 아틀리에 같은 경우에는 2, 3년 되면 팀장도 막 시키는 거죠.
예, 맞아요.
여러 가지를 다 해보면.
음.
그래서 프로젝트를 뭐 소장님 밑에서 어느 정도 이끌 수 있고 팀을 두세 명 데리고 도면도 다 하고 뭐 실시도면도 하고 인허가도 준비하고 이게 다 되는데 2, 3년 되고 딱 들어왔는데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교육에서 안 시키거든요.
음. 음. 음.
미국 대학에서.
음.
굉장히 conceptual한 거 하고 뭐 이러지 한국의 실무적인 거 가르치지 않죠.
아. 예. 예. 음.
실시도면 칠 줄 모르죠. 인허가 뭔지도 모르죠.
음.
그렇게 A랑 B가 그 시점에 3년 뒤에 한 명은 유학, 한 명은 실무. 그랬을 때 제가 만약에 건축 설계사무소 소장인데 둘 중에 누구를 뽑을까?
그렇게 비교하면 그렇죠.
그냥 단순 비교예요. 단순 비교.
예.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할까? 그러니까 물론 내가 해외에서 막 그런 개념적인 설계 많이 하고 해서 막 도면 같은 거 세련되게 하고 컨셉 잘 잡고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고 A라는 사람은 굉장히 실무적인 거를 많이 해서 뭐 실시까지도 할 줄 알고 인허가도 나 대신 다 챙겨서 접수도 하고 가서 뭐 공무원하고 얘기도 하고 이런 것까지 다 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음. 음. 음.
물론 나의 니즈에 따라 틀리겠지만 A가 필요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지 않을까?
그쵸. 어. 음.
그죠?
그렇겠네요. 그렇게 단순 비교하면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고 예를 들어 그러면은 3년을 내가 미국에 뭐 하버드나 예일 같은 데를 나와서 공부를 했다고 그러면 학부를 5년제 마치고 그 학생들 중에도 개념 잘 잡고 되게 멋지게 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포트폴리오 좋은 친구.
네.
얼마나 차이가 날 수 있을까?
음.
그 3년에 유학 갔다 온 친구가 들인 어떤 투자나 시간하고 그거랑 글쎄요, 얼마나 그게 3년을 그렇게 투자한 거가 5년제만 나온 친구하고 컨셉 측면이나 뭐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의 퀄리티 측면에서 정말 그만큼의 차이를 둘 수 있을까?
네, 네. 음.
모르겠어요.
음.
눈에 보이지 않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포트폴리오 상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가능성이 더 많다고 봐요.
그럴 수도 있겠죠.
네네, 그렇죠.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네요.
내가 그런 학교를 나왔다는 자부심이 생기는 거는 되게 크죠.
음.
자부심이. 근데 자부심이 과할 때는 독이 돼요. 제 주변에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하버드 나왔다고 하버드 졸업한 지 계속 끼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막 좀 민망한 경우도 많아요. 제가 어느 학교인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미국의 명문 학교죠.
<laughs>
Top school 스탠포드였던 것 같아요.
네.
스탠포드의 어떤 분이 그 졸업식 때 연설하시는데 교수님이 했던 것 같아.
네네네네.
그분이 하신 말씀인데 굉장히 인상적으로 들은 게 있어요. 졸업생들한테 당부하는 말이 너네가 나중에 졸업하고 성장해서 스탠포드를 나왔다는 거를 잊어버릴 수 있을 정도면 좋겠다.
아, 그 무슨 말 뜻인지는 알겠어요.
스티브 잡스를 보고 스티브 잡스가 어느 대학 나왔지 그거 중요하지 않잖아요.
음.
그죠? 일론 머스크가 어느 대학 나왔는지 중요하겠어요?
안 좋아져.
자기도 안 중요할 거고 우리도 잘 몰라.
음.
왜냐면 하나도 안 중요해. 그게 별거 아닌 거야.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 사람의 어떤 업적에 비하면 에디슨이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를 우리가 인식하고 중요하게 생각 안 하잖아요.
음. 관심 없죠.
관심 없죠. 왜냐하면 너무 업적이 위대하기 때문에 그게 포커스인 거지.
예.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인상적으로 들었어요.
아, 이게 좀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성장을 못하고 있는 사람이었던 오히려 그 학벌이 최고의 자랑일 수도 있겠네요.
자랑인 거죠. 그게 좀 과했을 때는 어떤 개념, 야, 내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것도 해야 돼?
음. 아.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할 수 있는 역량, 그 바운더리가 줄 수도 있는 거야.
음.
내가 하버드를 나와서 내가 뭐 치킨집을 해야 돼? 할 수도 있지.
어.
상관없거든.
음.
자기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는데. 근데 이제 학벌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내가 이래서 이러긴 좀 그렇다.
오히려.
이럴 수 있잖아. 근데 그런 게 생길 수 있다니까.
음.
예.
너무 좋은 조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한테 달렸다.
그럼 만약에 유학을 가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면 <laughs> 이 영상을 보고 유학을 가지 않기로 결정했다면 국내에서도 충분히 좋은 건축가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나 어떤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제가 아직 거기까지 못 가봐서 제가 그건 말할 자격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전에 그 저희 동영상 찍을 때도 얘기한 것처럼 좀 세상을 읽는 눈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건축가로서 공감하는 능력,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음. 협업하는 능력.
또 국내에서만 실물을 계속 쌓았을 때 장점은 국내 건축 마켓에 대해서 유학 갔다 온 사람보다는 더 경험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 각자 개인한테 달린 건데, 설계사무소를 국내에서 다닌다고 그냥 뭐 기계적으로 가서 하루 종일 설계만 하고 그냥 집에 와서 쉬고 설계만 하고 이런 거보다는 설계사무소도 굉장히 다양하고 추구하는 비즈니스의 방향도 다양하고 거기서 파생된 또 다양한 또 비즈니스들이 있잖아요.
다양하죠. 음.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도 뭐 만나면서 네트워킹을 쌓는다든가 아니면 공부를 따로 한다든가.
음,
요즘 보면은 건축 설계사무소만으로 요즘 또 특히 경기가 안 좋고 하니까 설계사무소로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건축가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디벨로퍼의 역할까지 해서 직접 어떤 부동산을 대지를 구입을 해서 그걸 디벨로퍼로서 잘 디벨롭을 해서 또 뭐 판다든가 이런 식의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뭐 그런 뭐 스테이, 뭐 호텔 같은 쪽으로 잘 브랜딩하고 디벨롭해서 대기업에 판 데도 있고요.
음, 음. 아, 맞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건축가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역량이 있고 능력이 있잖아요. 그걸 잘 활용해서 이렇게 파생시킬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뭐 사람마다 틀리겠죠, 그것도. 나는 설계가 좋고 설계로 승부를 보고 싶어, 그런 분도 있을 거고, 좀 더 이런 식으로 다른 거랑 접목시킨다든가 다른 분야랑 뭐 이렇게 같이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비즈니스를 키울 수도 있는 거고.
예, 음,
그러니까 정말 각자한테 달린 건데 일단은 가만히 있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음, 음,
움직여라 계속. 그리고 건축 설계를 배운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디자인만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한 사항 내에서 최선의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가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법적인 어떤 규제도 있고 사이트가 가진 한계점도 있고 또 장점이 뭔지 또 클라이언트가 뭘 원하는지 또 내가 뭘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그 안에서 저희가 뭔가 가시적으로 보이는 솔루션을 만들어 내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교육을 받는 게 건축 교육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능력을 갖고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자식이 이제 딸만 둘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건축가를 보내지 못했는데 어쨌건 저희 딸들한테 그런 얘기 맨날 했는데 학부에서 할 수 있는 전공 중에 저는 최고의 전공이 건축이라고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할 수 있는 과가 창의적인 거, 분석적인 거, 손으로도 하고 오감을 다 활용하는 거, 이런 측면에서 건축보다 더 좋은 학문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저도 딸이 하나 있지만 건축학과를 보내고 싶어요.
근데 그 딸이 다 컸을 때가 건축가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20년 되니까요. <laughs>
<laughs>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뭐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인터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